안녕하세요. 길음복지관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어르신 일자리 참여자분들의 대부도 여행 이야기를 소개할게요. 길음복지관을 통하여 성북구의 전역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어르신들이 육백사십팔 명이 계십니다. 복지관에 총 백사십 명의 어르신들이 근무하고 계시고 초등학교에는 사백구십팔 분이 근무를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은 복지관 및 초등학교에서 등하교, 급식, 노노케어 등 여러 가지 사회 전반에 도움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어르신들이 나서서 진행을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지역사회를 위해 노력을 하고 계시는 공익형 일자리 어르신들 중 오백사십육 분을 모시고 다같이 사월 십사일부터 사 일간 각 파트별로 대부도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성북구청장님의 마중으로 신나게 출발을 한 어르신들은 해변가에 도착하여 단체 사진도 촬영을 하고 오랜만에 바닷바람을 맞으며 각자 산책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해변을 다 걷고 칼국수집에 모여서 칼국수와 파전을 드시면서 즐거운 식사 시간을 가졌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오후에는 오랜 전통을 가진 동춘서커스에 관람을 하셨고 모든 어르신들 공연을 즐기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서커스를 끝으로 모두 안전하게 귀가를 하였는데요. 다음 나들이도 즐거운 나들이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음복지관은 주민의 삶의 자리에서 행복을 함께 만들어가는 친구가 되겠습니다.